안녕하세요. 반딧불이의 착한 컴퓨터입니다. 지금 요 피씨 입고된 이유는 어, 정상적으로 부팅이 될 때도 있고 바이오스로 진입할 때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점검하려고 입고된 거고요. 일단 전원을 넣어서 네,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음, 크게 손대진 않고요. 일단은 건전지 교체하고 사타 케이블 교체하고 나서 또 동일 증상이 나오면 저장장치 에스에스디를 의심하거나 아니면 저기 메인보드 쪽 사타 컨트롤러를 의심하거든요. 일단 전원을 끄고 요거 두 개 교체해서 음, 다섯 여섯 번 정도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교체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아요. 전원을 끈 상태에서 전원 케이블, 모니터 케이블을 제거해 주세요. 피씨로 들어가는 모든 전력선을 제거하는 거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건전지 눌러서 눌리면 빠집니다. 빠져서 이거를 빼주면 빼서 제거를 하고요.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건전지를 끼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왜 사타 케이블을 교체를 얘기했냐 그러면 이렇게 보면 보이시는데 좀 덜렁덜렁 거리죠? 너무 바짝. 또 케이블 자체가 락킹이 없는 케이블이에요. 지금 대부분의 쓰는 케이블들은 이렇게 보면 점이 이렇게 락 기능이 있는데 얘는 지금 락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락킹 없는 케이블은 빼서 제거를 하고요. 음, 이거 락 있는 걸로 다시 잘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락 있죠? 락 있는 걸 이렇게 넣어주고요. 돌려서 또 락이 아래로 가지만 락 있는 케이블을 넣어주고, 아까 다시 꽂아줄게요. 상단편 꽂아주고, 아까 팬 소리 심했으니까 모르고 왔으면 그냥 넘어가겠지 않고 알고 있는데 또 그냥 나갈 수는 없어서 팬 해주면 뒷면에 비닐 제거하면 오일 들어가는 곳 있죠? 아무 기름 넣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판매를 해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베어링 오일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베어링 오일 뜯은 상태에서 두 방울 정도 넣어주고요. 세 방울 넣어줄게요. 세 방울 넣어주고 비닐 다시 덮어주고요. 오일은 손에 묻지 않게 조심하게 한쪽으로 치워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펜은 다시 제 위치에 꽂고 꽂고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점검이나 제일 최초로 증상이 나왔을 때 할 수 있는 작업은 끝이 난 거고요. 자, 여기서 전원선 넣고요. 모니터선 연결하고 세워서 킬게요. 오일이, 오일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세워서 켜게 되면 특별하게 팬 소음이 없죠? 오일이 잘 스며들어서 그런 거예요. 팬 소음 없고 건전지를 바꿨기 때문에 화면에는 이렇게 처음 셋업 된다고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에프일을 눌러주고요. 손댈 값 없으니까 이에스씨 키 누르고 여기 Save and Change Yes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씨를 보면 되고요. 요거는 몇 번 정도 더 테스트를 해보고 출고를 진행할 거예요. 대부분 요 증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